안녕하세요. 건강하우스입니다. 삼십, 사십 대부터 자주 발생하는 삼 대 성인병으로 당뇨, 고지혈증, 고혈압이 있습니다. 그중 당뇨는 고칠 수 없는 불치병으로 평생 음식을 관리하며 살아가야 하는데요. 또 이어지는 당뇨 합병증은 뇌졸중, 실명, 심근경색 등 생명을 위협합니다. 이런 당뇨를 꼼짝 못하게 하는 음식이 우리 주위에 있는데요. 바로 여러 요리에 같이 넣어 드시는 부추입니다. 부추는 먹는 방법에 따라 당뇨뿐만 아니라 온갖 독소를 해독하는 간 기능에도 보약 같은 효과를 자랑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부추를 보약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당뇨병이란 인슐린 분비량이 부족하거나 기능이 정상적이지 않은 대사질환의 일종인데요. 대표적인 합병증으로는 뇌졸중, 실명의 원인이 되는 당뇨망막, 심근경색과 협심증 등이 있습니다. 국내 당뇨병 환자는 육백오만 명, 당뇨 전단계는 천육백만 명인 것으로 추산되는데요. 거진 이천만 명 이상이 당뇨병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당뇨병에 좋은 음식이 바로 부추인데요. 부추는 기후에 민감하지 않고 봄부터 가을까지 시기를 가리지 않고 수확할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는 부추라고 불리지만 경상도에서는 정구지라 불리는데요. 부추는 정력에 좋아 부부간의 정을 오래 유지시켜준다는 의미입니다. 그 밖에도 전라도에서는 솔, 제주도에서는 새우리, 일부에서는 조리라고 불리는데요. 부추의 효능이 신장을 따뜻하게 하고 생식 기능을 좋게 하여 온신고정, 남성들의 양기를 세운다고 하여 기양초라고도 불렸습니다. 이러한 부추의 원산지는 중국인데요. 저번 마늘 영상에서도 설명드린 알리신 성분이 부추에도 풍부하게 있어 항산화 작용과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기능, 지방 축적 억제 기능으로 당뇨와 비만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또한 플라보노이드 성분인 캠프페롤도 풍부한데요. 이 성분은 항당뇨, 항염, 항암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부추는 건강에 좋은 효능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잠깐 설명해드리자면 첫 번째, 체력 증진. 부추는 정구지라는 이름에서도 알다시피 정력에 좋은데요. 불교에서는 공부가 방해가 된다 하여 금기 음식으로 정했을 정도입니다. 부추를 많이 섭취하면 체력 증진에 효과가 있을 뿐더러 철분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빈혈 예방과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혈액순환 개선. 부추는 기본적으로 열이 많은 음식인데요. 몸이 차가운 사람에겐 몸을 따뜻하게 하여 어혈을 풀고 피를 맑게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피가 맑지 못하거나 노폐물 또는 콜레스테롤로 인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하다면 부추의 기본적인 따뜻한 성질로 인해 혈액순환을 좋게 만들고 심혈관 질환과 성인병을 예방시켜줍니다. 세 번째, 피로회복, 노화방지. 평소 술을 많이 마시거나 피로가 심한 사람이라면 부추를 가까이 하는 게 좋은데요. 동의보감에서도 간의 채소라고 기록되어 있을 정도로 피로회복은 물론 간을 해독하는 데 좋은 음식입니다. 부추는 피로회복 비타민으로 불리는 비타민 비 원이 풍부하여 섭취된 당질을 에너지로 변화시키기 때문에 피로를 빠르게 회복시켜주는데요. 꾸준히 섭취하면 피로감을 느끼는 허약 체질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추의 베타카로틴은 애호박의 열아홉 배, 배추의 팔십삼 배나 함유되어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의 노화 및 산화를 예방합니다. 네 번째, 간 건강. 부추는 간 기능 향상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데요. 간의 해독 기능이 저하될 경우 잠을 푹 잤는데도 피곤하거나 변비, 설사, 갑자기 살이 찌는 과체중, 잘 먹는데 살이 안 찌는 저체중 등 여러 증상이 발생합니다. 이는 간이 해독을 못하면서 대사물질이나 쌓인 독소로 인해 신체 기능 곳곳에 영향을 끼치는 건데요. 부추의 칼슘, 철분, 비타민씨, 비타민 E 성분들이 간을 건강하고 튼튼하게 해주며 해독 작용을 도와 간 기능 개선, 소장과 대장을 보호합니다. 그 밖에도 장 건강에 좋은 섬유질과 아릴 성분, 골다공증에 좋은 비타민 K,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 지아잔틴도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 좋은 효능만 가득한데요. 거기에 이 음식들과 부추를 같이 먹으면 보약과도 같은 효과를 보입니다. 이번에는 부추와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쌀밥입니다. 우리나라의 주식은 쌀로 모든 음식에 때려야 뗄 수 없는 관계인데요. 하지만 쌀밥은 혈당지수가 높은 편에 속해 혈당 관리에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미밥이나 잡곡밥으로 많이 지어 드시는데요. 부추밥으로 지어 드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밥을 짓기 전에 들기름 한 스푼과 부추를 사 센티미터 간격으로 잘라 밥을 지으면 부추밥이 지어지는데요. 곤드레 밥처럼 양념장을 만들어 슥슥 비벼 드시면 너무나도 맛있습니다. 밥을 지은 후에 부추를 추가해서 먹는 방법도 있으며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양념장과 비벼 드시면 되는데요. 부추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항당뇨의 효능이 있고 간 건강에도 탁월한 효과를 자랑합니다. 거기에 간의 해독작용은 신체 내 에너지 소모가 많은데요. 실제로 간에서의 기능이 혈당 조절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발표된 국내 연구 자료도 있습니다. 따로 부추 요리를 할 필요 없이 밥에 지어 먹으면 간편하게 보약과도 같은 부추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돼지고기입니다. 부추는 따뜻한 성질의 음식이지만 돼지고기나 오리고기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궁합이 좋은 음식인데요. 또 부추의 매운 향과 맛은 살균과 돼지고기의 누린내를 잡아주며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닭 백숙에도 부추를 넣어 백숙으로 드시는 분도 계시고 돼지고기 볶음으로 고기가 익을 때쯤 부추를 먹기 좋게 썰어 넣어 주시면 요리로도 간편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만 소고기는 부추와 함께 드시면 안 되는데요. 소고기 또한 부추와 마찬가지로 따뜻한 성질의 음식이기 때문에 같이 먹을 경우 열에 열을 가하는 현상입니다. 이는 위 점막을 자극해 위통이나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고 설사 증세가 나타날 수 있어 섭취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음식은 사과입니다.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사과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사과에는 항산화, 항암, 내장지방 제거, 변비 개선 등 일일이 설명하기 힘든 금과 같은 효과가 있는데요. 사과에 대한 효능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카드 뉴스 띄워둘 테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과는 부추와도 찰떡 같은 궁합을 자랑하는데요. 부추는 따뜻한 성질의 열성식품으로 사과의 유기산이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여 냉증을 다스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부추를 드실 때 특유의 풋내와 쓴맛으로 먹기 꺼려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부추와 사과를 같이 먹는다면 부추 특유의 맛과 향을 사과의 각종 산과 당질들이 중화시켜 먹기 좋게 만드는데요. 부추의 황화아릴 성분은 사과의 비타민 비 원 흡수를 증가시켜 소화력 증진과 살균 작용에도 도움을 줍니다. 서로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윈윈할 수 있는 조합인데요. 부추 주스로 만들어 드시면 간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준비물은 정말 간단한데요. 부추 오십 그램과 사과 반쪽, 그리고 물 조금입니다. 먼저 믹서기 통에 부추 오십 그램을 넣습니다. 부추가 너무 많다고 느껴지시면 기호에 맞게 양을 조절해서 넣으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씨를 제거한 사과 반쪽을 넣습니다. 크기가 크면 믹서기에 잘 갈리지 않기 때문에 저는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었습니다. 다음 잘 갈릴 수 있게 물을 조금 넣어줍니다. 그리고 갈아주시면 완성! 저는 간단하게 해먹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 부추 주스로 만들어 먹었는데요. 사과 대신 생강즙, 물 대신 우유를 사용하는 구즙 우유음도 있으니 부추 주스가 입맛에 맞지 않는 분들은 우유로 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드는 방법은 영상 본문에 남겨드릴 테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추를 보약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정보가 필요한 여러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엔 더 필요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